네. 지금 이제 3기 오디션을 하고 있는데 많이들 응원해 주시고 정말 잘하시는 정말 훌륭한 분들이 꽤나 많이 있으십니다. 많이 응원해 주시고 거기서 심사를 하는 영탁이도 많이 응원해 주시면 <laughs> 감사합니다. 저도 그 자리에 섰던 사람인 터라 진심을 다해서 하고 있고요. 나름의 기준으로 정말 그 아마추어 분들, 그 다음에 프로 현직에 오래 계셨던 분들과의 조금 차별을 둔 상황에서 그렇게 심사를 잘 하고 있고요. 지금 이제 백인 예심 지나면은 되게 편해요. 왜냐? 두 팀 중에 잘하는 팀 뽑으면 되거든요. 훨씬 수월합니다. 그래서 아주 근데 그 부분 중에서도 되게 막상막하, 막 난형난제 막 이런 분들이 있는데 그런 분들 중에서도 뭐 취향 차이잖아요. 그죠? 제 개취대로 잘 해나가고 있고요. 네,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. 네, 아무튼 말이 길어졌는데.